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은 마이클 호튼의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는 책을 잠깐 소개해보면서 그 책의 일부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 책에는 사탄이 장악한 도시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진지한 통찰력을 주는 내용이기에 소개해봅니다. 사탄이 필라델피아를 장악한다면 술집은 모두 문을 닫을 것이고 도색물들은 자취를 감출 것이다. 깨끗해진 거리는 서로 웃음을 머금은 보행자들로 가득 찰 것이다. 저주 악담도 사라질 것이다. 아이들은 공손하게 말할 것이며 교회는 매주일 문전성시를 이룰 것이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리스도가 전혀 선포되지 않을 것이다. 영화를 보면 늘 사탄은 무서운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생김새도 무섭고 음산한 분위기에 기괴한 소리를 냅니다. 혹시 아십니까? 그것이 철저한 사탄의 계략임을. 사탄은 사람들에게 나쁘고 추악한 것은 사탄이고 밝고 따뜻한 건 하나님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밝고 따뜻한 이미지면 모두 하나님에게서 온 거라고 믿어버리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게 됐습니다. 위에서 말한 대로 사탄이 장악한 도시의 모습처럼 서로 웃고 서로 인사하고 깨끗해지고 공손하며 그저 편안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세상이라는 개념을 갖기에 이르렀습니다. 물론 밝고 깨끗한 것이 하나님으로 비롯됐다는 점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탄이 그 문화를 카피한다는 점을 부각하면서 하나님을 빼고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정말 하나님의 좋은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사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다. 속임수의 아비란 얘기죠. 사탄은 천하를 속이는 사기꾼이다. 사탄은 자신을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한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사탄은 영화에서 묘사되는 것처럼 무섭고 기괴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 어떤 천사보다도 더 천사처럼 접근해서 우리의 눈과 귀를 현혹합니다. 자, 타락한 천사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했고 최고로 찬양하는 그러한 천사였습니다. 그 천사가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겠죠.
너무나 잘 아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인간들에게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타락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 그 하나님의 창조물인 인간을 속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간을 멸망시키려 합니다. 타락시키려 합니다. 멸망시켜서 인간이 멸망시키면 하나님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어린아이가 어떤 아빠한테 혼난다고 너 잘못한 것이 있어서 아빠한테 가면 크게 혼난다 라고 유괴범이 아이를 속이고 아저씨가 사탕 사줄 테니까 너 따라가자 라고 해서 따라갔다가 어린아이가 유괴가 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예처럼 정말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을 떠나 타락하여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그러한 타락하게 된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자, 자신이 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칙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그리고 본인이 천사였는데 왜 천사처럼 가장하지 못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신이 곧 하나님인 것처럼 흉내내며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그럼 우리는 그 사탄이 천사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나타났다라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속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하여 우리에게 평화를 말하고 자유를 선포하며 화합을 강조합니다. 심지어 죄를 용인하면서까지 말입니다. 실예를 들어보죠. 동성애 물결이 너무나 거세죠. 혹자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이니 동성애자를 박해하는 건 예수님의 가르침에 반하는 행위라고. 이것이 전형적인 사탄의 노림수며 속임수입니다. 죄를 따라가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그것을 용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보다 더 자비로워 보이려는 사탄이죠. 그는 모든 걸 품고 모든 죄를 용인해주며 안아주며 그래, 널 이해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사탄이 동성애자들을 향해 그래, 이해해 라고 말하면서 뒤로 감춰진 손에는 시퍼런 칼을 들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남녀의 정체성을 파괴하는 악이며 하나님의 창조 법칙을 부인하는 인본주의의 결정체입니다. 타락의 끝장, 막장 드라마가 동성애죠. 역사가 증명하였습니다. 어쨌든 이처럼 사탄은 사람들에게 평화, 화합, 이해, 관용을 무기로 파고들어 번영의 왕국을 만들어주겠다고 유혹합니다. 정치적인 메시아가 나타나면, 경제적인 메시아가 나타나면 정말 평안해질 수 있다 라고 속입니다. 사람들에게 기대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저 사람이 국회의원이 된다면 이라고 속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속지 않았습니까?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의 모습을 잠시 생각해 봅시다. 그가 얼마나 달콤한 제안을 예수님에게 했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도 그대로 그 역사가 모든 성도들에게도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처럼 그대로 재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어떤 답을 합니까? 근데 성도들은 그러한 답 그대로 사탄에게 얘기를 합니까? 사탄은 성도들에게 광명의 천사로 변장하여 다가가서 말합니다. 할 수 있어. 될 수 있어. 너 하나님의 자녀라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주셔. 다 얻을 수 있어. 넌 하나님의 자녀니까 얻고 누리고 행복해질 수 있어. 네가 긍정의 힘을 믿어. 긍정적인 생각을 해. 라고 그는 쉬지도 졸지도 않고 계속 성도들의 영혼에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버지시고 사랑이시기에 당신이 원하는 모든 걸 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전략은 무서우리만치 치밀하고 매혹적이기까지 합니다. 성도들은 그의 계략에 녹아서 어느새 번영과 평화, 긍정, 1등주의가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의 삶이라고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것이 형통이요 복이라고 부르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잠시 사탄의 전략을 알 수 있는 예를 소개하고 넘어갑시다. 일본인들은 비즈니스의 달인입니다. 보통 아프리카 원주민들에게 신발을 팔기 어렵다, 맨발로 다니기 때문입니다. 일본인들은 고민하다 원주민들이 신발의 편안함을 맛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판단해서 일부 지역에 무료로 신발을 배포했습니다. 원주민들은 호기심에 신발을 신기 시작했고 신발의 편안함에 익숙해진 그들은 이제는 신발 없이는 걸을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신발 중독에 빠지게 됐습니다. 사탄의 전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삶의 안락함을 주고 편안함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안락함과 편안함에 한번 빠지게 되면 다음부터는 안락함과 편안함을 뺏는 모든 것은 저주라고 인식하고 대적하게 됩니다. 고통은 안 좋은 거라고, 고통은 시련은 나쁜 거라고 그렇게 인식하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고난을, 시련을 허락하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안락함이 아닌 불편함을, 편안함이 아닌 고난의 잔을 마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십자가의 의미를 잊고 편안한 가운데 점점 점점 안락사에 이르게 됩니다. 사탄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행복, 건강, 부와, 명예를 주는 것이라고 속삭이며 다시 선악과를 먹으라, 괜찮다, 따 먹으라 라고 유혹합니다. 탐스럽기도 하고 보기에 먹음직스럽기도 합니다. 우리의 행복과 건강과 부와 명예를 준다는데 이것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사탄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입술로 시인했으니 이후로부터는 당신이 어떤 짓을 하더라도 구원을 잃지 않는다고 가르치며 십자가의 의미를 왜곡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지 않아도 네가 양심적으로 도덕적으로 도덕적인 일반적인 사람 수준보다 도덕적으로 살기만 하면 네가 깊이 숨겨둔 그 죄는 버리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그는 율법에서 벗어나야 한다며 행위 따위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도 말합니다. 성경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강조하며 정말 성도다운 삶을 촉구하고 있음에도 말입니다. 자, 아주 유명한 조엘 오스틴 목사는 텔레비전에 나와서 몰몬 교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고 보는 것이 옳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모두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이뿐 아니라 그는 성도들에게 회개를 권하지도 않습니다. 오스틴은 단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함을 아십니다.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께로 당신의 마음을 향하도록 하십시오 라고만 말하죠. 그럼 모든 것이 everything okay로 변해버립니다. 성경은 제자들에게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한다고 경고하는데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개는 울면서 정말 회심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역사 가운데 회개의 의미를 변질시켰습니다.
기독교 가운데 회개의 변심이 일어났습니다. 진정한 회심은, 회개는 죄로부터 돌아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원인된으로부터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죄라고 얘기하는 건 복수로 얘기하면 죄의 행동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죄라는 단어에 그 원어의 단수가 되면 죄를 일으키게 하는 원인, 근본, 곧 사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죄를 끊고 죄를 일으키게 하는 사탄의 지배 아래서 끊고 돌아서서 성령을 따라 살으라는 것입니다. 오스틴은 마치 성경 따위는 안중에도 없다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함을 아신다고, 그거면 족하다고 정말 이야기하면서 죄의 문제를 쉽게 끝내고 곧장 회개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듯 하죠. 거듭 반복하지만 하나님과 죄는 양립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옆에 집사입니까? 옆에 장로입니까? 옆에 목사입니까? 누구를 닮아가길 원하십니까? 누구의 기준 앞에 우리가 심판대에 섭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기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고자 우리의 전부를 바쳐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을 분명하게 기억합시다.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러므로 죄를 끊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내고자 하는 모습은 성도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듭 거듭 생각해 보십시오. 오죽 죄가 미웠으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몸을 찢는 희생제물이 되어서 인간을 구원했는가 말입니다. 죄는 인간의 실수 정도가 아닙니다. 죄는 사탄의 본질입니다. 앞서 얘기했죠. 죄, 단수가 되면 죄가 사탄이고 사탄이 죄입니다. 우리가 사탄에게 끌려 끌려 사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를 범하는 것은 사탄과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탄은 멸망받도록 예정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와 계속해서 하나가 되어 있게 되면 그가 떨어지는 지옥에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죄의 삯이 사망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사탄을 따라 사는 것이, 사탄이 끄는 대로 사는 삶이 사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 감추고 싶어 합니다. 감추는 방법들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상상을 초월하는 방법 중 현재 사탄이 가장 즐겨 쓰고 이미 톡톡히 효과를 보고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의 하나님 마케팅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 사랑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확실히 있죠. 문제는 사탄이 하나님의 속성이 오직 사랑 하나만 있는 것처럼 가르친다는 점입니다. 한국교회는 사탄이 만들어 유포한 사랑의 하나님 마케팅에 취해 있습니다. 무슨 짓을 해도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고 받아줘. 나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야. 내가 천국에 안 가면 하나님의 손해지. 나를 못 볼 테니까. 라고 우리가 쉽게 말하는 가증스러운 입술의 열매들인 것입니다. 내가 천국에 못 가는 것과 하나님의 손해가 무슨 상관이 있다는 말입니까? 마태복음을 보십시오. 혼인집 비유를 보십시오. 예복을 입지 않고 온 손님들을 집주인이 얼마나 가차없이 쫓아내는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크리스찬을 쫓아내는 걸 하나님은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놀랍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쪽 날개로만 날 수 없는 새는 없습니다. 하나님도 사랑만 가지고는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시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사랑과 공의가 항상 함께 있기에 사람들이 그분을 심판자라고 부르며 그분의 판단에 모든 영혼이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핵심은 십자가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핵심도 역시 십자가에서 드러납니다. 우리는 십자가로 구원을 받고 또 십자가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절대로 죄와 공존하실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죄에 대한 지적이 없이 그저 잘 될 거야, 행복할 거야, 긍정적으로 사고하면 모든 걸 할 수 있어 라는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며 그렇게 가르치는 책도 신앙서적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난 책이 바로 긍정의 힘 같은 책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없고 심판이 없고 죄에 대한 찔림이 없어서 회개로 이끌지 못합니다. 긍정의 힘에는 다만 인간의 욕심과 허영을 끊임없이 자극하는 뉴에이지 사상으로만 가득 차 있을 뿐입니다. 긍정의 힘을 통해 사탄은 그것을 도구 삼아 오늘도 우리들의 귀를 간지리면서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셔. 하나님은 사랑이셔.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은 분이셔. 그러나 깨어있는 자들은 그 이면에서 울리는 또 다른 소리를 들으십시오.
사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탄의 속마음입니다. 죽어라. 서서히 죽어라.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멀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망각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들릴 것입니다. 성도들이여, 그대는 지금 안락사를 당하는 중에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상입니다.